네, 반갑습니다. 장교수의 뇌교육TV. 네, <laughs> 아직은 어색합니다. 네, 오늘 주제는 뇌에 영향을 주는 열쇠는 이런 주제로 뱀, 아주, 아주 무서운 뱀 사진을 하나 제시를 했는데요. 아마 여기 뇌교육학과에서 공부하는 분들은 요 얘기를 아마 들은 기억이 나실 겁니다. 우리가 뇌를 저희가 뭐 과학자나 의사처럼 공부하려고 하는 건 아니죠. 뇌교육학과에 입학하는 학우분들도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20세기에 뇌를 공부하려면 의대를 갔었죠. 그 전까지는 이제 뇌를 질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고요. 1990년대 말에 이런 뇌과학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이런 의학에서 접근했던 이 뇌를 이제 융합적 영역으로 파급이 되기 시작을 했고, 21세기 들어서 이제 뇌 융합적 흐름이 생겨났었죠. 그래서 뭐 카이스트의 이 바이오 및 뇌공학과가 2007년에 아마 신입생을 처음 받기 시작을 했고요. 또 뭐 이화여대의 뇌인지학과가 2015년에 아마 신설이 됐고, 그리고 기존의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탐구하는 게 이제 심리학이죠. 그래서 이 심리학의 이런 인지심리, 이후에 이제 인지과학, 뇌과학, 인공지능 이런 것들이 이제 접목이 되면서 요즘 뭐 일반 대학의 심리학과 가서 뇌를 공부하지 않는 심리학과는 거의 없죠. 네, 인간의 마음, 행동, 사고, 어떤 감정, 트라우마 이런 모든 기제들에 있어서 이제 뇌를 빼놓고 얘기하기는 이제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뇌를 접근하는 방식이 너무나 다양해진 건 분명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이 뇌에 대한 게 너무 어렵다. 저희도 여기 글로벌 사이버대 뇌교육학과에 들어오는 학우분들은 사이버 대학이다 보니까 이제 연령이 굉장히 넓습니다. 10대 후반부터 검정고시를 합격하고 들어오는 학생부터 70대 중후반까지 각자 이제 니즈가 다르게 들어오는데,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얘기가 뇌교육학과, 뇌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공부하기 너무 어렵지 않을까. 그런데 좀 인식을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첫 방송에 뇌를 어떻게 개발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바꿔야 된다고 했죠. 지금 나는 나의 뇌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나요? 네, 대부분의 시민들은 뇌에 대한 탐구를 하는 뇌과학자나 뇌를 어떤 공학적인 기술로 하는 뇌공학이나 뇌에 대한 질환을 연구하는 의사가 아니죠. 네, 하지만 이 뇌라는 것은 여러분도 저도 다 갖고 있습니다. 한 인간의 삶이란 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뇌를 어떤 식으로 개발해 가느냐로 나타나는 투영된 결과인 셈이죠. 그러면 누구나 갖고 있는 이 뇌를 의학자나 공학자나 과학자의 연구 대상으로 몫으로만 인식한다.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21세기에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자신의 어떤 습관을 개선하고 싶다면, 네, 뇌에 대한 인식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학우분들께 항상 얘기합니다. 네, 뇌를 너무나 어렵고 딱딱한 대상으로 인식하지 마십시오. 뇌는 우리가 온 힘을 기울여서 변화시켜야 될 변화, 활용의 대상입니다. 라고 네, 첫 방송 때 아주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좀 구체적인 걸로 들어가서 네, 뇌를 이해하는 또 뇌에 영향을 주는 키 하나를 가지고 조금 맛보기만 풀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뱀을 여러분들 지금 이 보고 있는 집이나 사무실에 갑자기 뱀이 출몰하면 네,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요? 열에 9.5명 정도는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가시겠죠. 그러지 않습니까? 갑자기 제가 있는 이 방에 막 뱀이 나왔다. 소스라치게 놀랄 거고요. 시각적으로 먼저 인지가 돼서 이 망막에 상이 맺히고 그것이 이제 시신경으로 전기신호로 바뀌겠죠. 바뀐 신호는 이 살라무스, 중간에 이제 시상이라는 정보의 중계소가 있습니다. 뇌에는. 시상을 거쳐서 이 후두엽, 시각 중추가 있는 후두엽으로 전달이 돼서 이제 뱀에 대한 딱 3D 상을 만들어줄 때 우리가 비로소 본다라고 하는 인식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것이 이제 이렇게 측두엽을 거쳐서 기존의 뱀에 대한 정보가 있는 분들은 뱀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더 씌워져서 전두엽에서 어떻게 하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면 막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는 프로세스를 겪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눈이 본다라는 표현보다 보통 이제 뇌가 보고 판단을 하는 거라고 해야 좀 더 과학적인 표현인데요. 뱀을 보면 대부분 도망가시겠죠. 그런데 한 100명 중에 한 5명 아주 소수의 그룹들은 도망가야 되는 마음은 일어나는데 그 자리에서 한 발짝도 몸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 자리에 너무나 놀라서 풀썩 주저앉거나 뭔가 움직이려고 하는 마음은 있는데 몸이 따라가지 않는 그 상태가 일어납니다. 그런 분들 반드시 있겠죠. 네, 꼭 뱀이 아니더라도 어떤 특정 상황에서 나의 마음이 명령하는 대로 몸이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 네, 과거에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과거에 뱀에 한번 물려보셨거나 뱀에 대한 너무 혐오스러운 장면을 기억하고 계시거나 그 기억이 우리가 아미그달라라고 뇌의 이 편도가 있습니다. 좌우뇌 이렇게 양쪽에 있는데요. 우리 부정적이고 공포에 대한 기억, 기제를 보통은 저장을 하는데 특히 이제 과거에 그런 기억이 있는 분들은 너무 놀라서 기본적인 이 뇌 프로세스가 작동을 해가지고 전두엽이 명령을 내려서 다시 운동을 몸으로 출력해서 몸을 움직이고 하는 형태를 따르지 못한다는 거죠. 왜? 과거에 강렬했던 그 기억의 중추가 더 먼저, 더 강하게 작동을 함으로 인해서 뇌의 나머지 일반적인 프로세스를 사실상 멈추게 해버리는. 네, 그러면 도망을 못 간다는 거죠. 또 하나 아주 특별한 부류가 있습니다. 뱀을 보고 놀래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뱀이 두렵긴 하나, 네, 뱀을 잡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런 분도 있지 않을까요? 네, 뭐 땅꾼이 아니실까요? 네, 왜? 두렵지만 나의 생존에 대한 먹거리에 대한 정보가 더 우위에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뱀에 대한 이 예시를 드린 이유는 인간의 뇌를 움직이는 열쇠는 뭘까에 대한 질문에 조금 이제 일상적으로 이제 그 생활을 영위하는 일반 분들, 연구자가 아니라 일반 분들 입장에서 이런 접근 방식이면 좀 뇌를 이해하는데 아주 좀 쉽지 않을까? 네, 뇌에 영향을 주는 것은 그래서 정보에 대한 키워드를 놓고 오늘 좀 얘기를 나누려고 제시를 드렸습니다. 뇌를 움직이는 열쇠는 바로 정보이다. 뱀을 보고 도망가는 이유는 뱀에 대한 정보가 있기 때문이죠. 뱀을 보고 한자리에 주저앉는 이유는 과거에 부정적이고 강력했던 공포 반응 기억 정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뱀을 보고 잡는 사람은 두려움의 정보보다 더 강한 우위에 있는, 네, 잡고자 하는 어떤 정보가 있는 거죠. 결국은 나의 뇌를 움직이는 것은 나의 뇌 속에 있는 정보의 질과 양에 달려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뇌를 정보 처리기관 이렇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정보를 그럼 입력을 받고 처리해서 출력을 하겠죠. 우리가 컴퓨터의 입출력을 생각하면 아, 뇌가 하는 일이란 건 뇌 바깥에서, 뇌 바깥이란 건 몸이 되겠죠, 1차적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두개골 안에 있는 이 뇌 입장에서는 뇌 바깥에서 오는 정보를 입력받아서 처리를 통해서 신경망이 재구조화가 된다. 이렇게 뭐 신경가소성 뭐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처리를 해서 결국은 뇌 바깥으로 출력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정보의 입력이 있을 수 있고 정보의 처리가 있을 수 있고 정보의 출력이 있다. 자, 그럼 정보가 어떤 정보가 입력이 되겠습니까? 네, 태어나서부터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태어나서 부모로부터 받는 정보, DNA, 유전 정보가 있겠죠. 유전 정보를 갖고 태어납니다. 인간은 똑같은 동일한 거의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도 아래쪽 다 타 동물과 다르게 환경과 상호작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유전자의 발현의 형태와 범위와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환경에 놓여서 어떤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서 또 어떻게 이것을 경험하고 축적하고 몰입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과 다 달라지죠. 주변을 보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쌍둥이라도 네, 다른 환경에 놓여서 다른 교육을 받으면 달라지죠. 그래서 유전 정보가 첫 번째이고, 태어나서 어떤 활동을 제일 많이 할까요? 네, 태어나서 다른 동물들은 막 갑자기 뛰고 운동을 얼마 안 있어서 하지만 인간은 어떻습니까? 열심히 네, 움직여야 되죠. 네, 세상에 나와서 바로 걷는 아기 없죠. 그래서 신체 감각 정보가 두 번째로 광범위하게 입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기의 뇌 입장에서 보면 태어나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렇게 뭐 이렇게 몸을 뒤뚱뒤뚱 거리는 정도이겠죠. 그래서 막 끊임없이 막 이렇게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몸 전체 까딱까딱 움직이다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사지를 쓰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이제 1년이 지나면 네, 두 발로 서는 지구상의 유일한 이족 보행의 뇌로 발달해 가는 거죠. 그럼 아기의 뇌 입장에서 가장 많은 입력을 받는 것은 네, 자기 몸이겠죠. 그래서 아기가 열심히 움직일 때 그거를 막 막는 행위는 네, 좋겠습니까? <laughs> 네, 인간에게 있어서 움직임의 과정은 네, 두뇌 발달의 과정이겠죠. 너무 막 보행기를 엄청 태운다거나 너무 업고 다닌다거나 네, 그런 거는 아기의 뇌 운동 발달을 더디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 정보가 가장 광범위하게 갖고 태어나는 것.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가장 오랜 시간 길게 갖는 것은 신체 감각 정보를 뇌 입력받는 거겠죠. 그래서 뭐 2살, 3살, 4살 자기 아기가 자기 몸을 다 쓰고 나면 이제 자기 몸 바깥의 대상하고 상호작용을 하게 되죠. 그리고 뭐 한 4살, 5살 이후부터 이제 기본적인 인지학습 기제가 발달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뇌는 신체적인 발달, 그 다음에 정서의 발달, 인지학습의 발달 단계를 따르는데 정보의 입력의 형태도 DNA 유전 정보를 갖고 태어나서 움직임으로 인해서 신체 감각 정보들이 광범위하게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지학습 단계에 이르러서 지식 정보를 입력을 받게 되겠죠. 지구상의 최고의 학습뇌 구조를 가졌다고 하는 인간에게 있어서 이 지식 정보는 뭐 상당한 영향과 차이를 갖고 옵니다. 그리고 이 지식 정보 중에서도 체험 정보라는 게 있습니다. 체험 정보라면 몸이 체득하는 정보, 몸이 기억하는 정보, 이것은 지식 정보에 비해서 강렬하고 강도가 높고 오랜 장기 기억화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어릴 적 자전거를 어렵게 터득했던 몸이 기억하죠. 10년을 자전거를 타지 않더라도 금세 탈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수영을 한번 배워놓으면 시간이 많이 흘러도 몸이 기억하죠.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보아도 지식 정보보다는 체험 정보가 뇌에 각인이 많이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경험상 알 수가 있죠. 이런 형태의 유전 정보, 신체 감각 정보, 지식 정보, 체험 정보가 우리의 뇌에 입력이 되는 거죠. 뭐 아까 뱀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많은 처리 과정을 거치고 그럼 어떤 출력이 되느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말, 언어지능이 인간이 유별나죠. 그리고 이런 행동, 결국은 밖으로 나가는 형태죠. 움직임이 밖으로 나가는 행동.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인간 뇌에 특별한 출력이 있습니다. 바로 imagination, 상상 출력. 상상이라는 기제는 타 동물에서 보기가 쉽지 않죠. 인간의 사실 고등의식 기제라고 할 만큼 아주 훌륭한 능력입니다. 상상하고 계십니까? 정보화 사회가 가면서 눈을 감으면 잠을 자지 상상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인간의 고유 기제가 감퇴될 수 있는 위험성을 지닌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인간의 뇌를 정보라고 하는 키워드로 바라봤을 때 정보가 입력되고 처리되고 출력하는 정보 처리기관 관점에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 뇌교육이 뭐냐라고 가끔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뇌교육학과에 오시면 이 정보라는 측면에서 보면 정보의 처리 기술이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정보를 잘 처리해서 좋게 출력하는 거겠죠. 똑같은 정보를 받아도 이것을 어떻게 출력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결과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뇌교육의 원천 기술이라고 하는 Brain Operating System, BOS, BOS라고 하는데요. 이 BOS의 이 5단계도 결국은 정보 처리 기술에 대한 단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장교수의 뇌교육 TV에서는 뇌를 바라보고 이해하는 어떤 관점 중에 이 정보라고 하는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조금 뇌에 대한 이 딱딱하고 어렵게 느끼는 뇌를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 관점, 정보라는 관점에서 뇌를 움직이는 열쇠는 정보, 그 관점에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조금 좀 새로운 관점이 생겼을까요? 네, 그렇게 기대하면서 오늘 장교수의 뇌교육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